안녕하세요. 살다 보면 우리는 참으로 다양한 사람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우리에게 영감과 기쁨을 주지만 또 다른 이들은 마치 먹구름처럼 우리의 일상을 어둡게 만들고 소중한 시간과 감정, 그리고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이른바 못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때로는 교묘한 심리 조작으로, 때로는 노골적인 비난과 무시로 우리를 힘들게 만들죠. 하지만 단언컨대 그런 사람들에게 끌려다니거나 그들의 말과 행동에 상처받아 우리의 소중한 삶을 낭비할 필요는 결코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못된 사람을 웃으며 다루는 아홉 가지 방법이라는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 아홉 가지 방법을 통해 당신은 인생의 주도권을 되찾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단단함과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무렵에는 그 어떤 못된 사람 앞에서도 당당하게 자신을 지켜내고 오히려 그 상황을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첫 번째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방법은 자기 주장적 의사소통입니다. 자기 주장적 의사소통이란 무엇일까요? 이는 단순히 자신의 욕구만을 충족시키려는 이기적인 태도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이 방식은 자신의 권리와 의견을 명확하게 옹호하고 표현함과 동시에 타인의 권리와 의견 또한 존중하는 성숙한 의사소통 방식을 의미합니다. 즉, 자신을 지키면서도 타인과의 관계를 파괴하지 않는 균형 잡힌 소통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한 자기주장적 의사소통의 핵심에는 세 가지 필수 요소, 즉 삼 씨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첫째, 통제력 컨트롤입니다. 이 통제력은 격렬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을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못된 사람과의 갈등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마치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고 당신 자신마저 감정의 노예로 만들 뿐입니다. 따라서 심호흡을 가다듬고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하며 객관적인 판단을 내리는 훈련이 필수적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통제하는 힘, 이것이 첫 번째 C입니다. 둘째, 명확성 clarity입니다. 명확성은 자신의 의사를 상대방에게 명확하고 간결하게 전달하는 능력입니다.
모호하거나 우회적인 표현, 혹은 상대방이 알아서 이해해 주리라는 막연한 기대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당신의 메시지를 약화시켜 상대방이 당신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원하지 않는지, 당신의 생각은 무엇인지를 정확하고 직선적으로 표현하세요. 불필요한 수식어를 걷어내고 핵심을 찌르는 명료한 언어가 당신의 주장을 더욱 설득력 있게 만들 것입니다. 셋째, 자신감 confidence입니다. 자신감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깊이 믿고 그것을 당당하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자신감이 부족한 상태에서 나오는 말은 힘이 없고 상대방은 당신의 주장을 가볍게 여기거나 심지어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 스스로를 믿고 당신의 목소리에 진정성과 힘을 실어 말하세요. 이는 상대방에게 당신이 확고한 신념을 가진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며 당신의 주장이 더욱 존중받도록 만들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주장적 의사소통은 우리가 흔히 접하는 수동적인 태도나 공격적인 태도와는 확연히 다른 제삼의 길을 제시합니다. 수동적인 사람은 자신의 권리나 생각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고 타인의 의견에 쉽게 동의하며 자신의 필요가 늘 뒷전으로 밀리는 경험을 합니다. 반면 공격적인 사람은 오직 자신의 권리만을 지나치게 중시하고 타인의 권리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관계를 손상시키고 불필요한 갈등을 유발합니다. 자기 주장적 의사소통은 이 두 극단 사이에서 가장 현명하고 효과적인 균형을 잡는 지혜로운 방식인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나 전달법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종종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 비난하거나 판단하는 너 메시지를 무심코 사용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 너는 왜 항상 지각하니? 너는 왜 그렇게 이기적이야? 와 같은 말이죠. 이러한 너 메시지는 상대방에게 직접적인 공격으로 받아들여져 방어적인 태도를 유발하고 결국 대화를 단절시키거나 감정 싸움으로 번지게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신 이제부터는 나 전달법을 사용해 보세요. 나 전달법은 상대방의 행동 그 자체를 비난하는 대신 그 행동이 나에게 어떤 구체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를 솔직하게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약속 시간에 늦게 오면 나는 불안하고 걱정이 돼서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힘들다라고 말하는 식입니다.
이처럼 나 전달법을 사용하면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직접적인 비난 없이도 당신의 감정과 요구사항을 훨씬 더 효과적이고 부드럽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이 당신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도록 유도하며 문제 해결을 위한 건설적인 대화의 물꼬를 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명확한 요청과 단호한 거절입니다. 많은 사람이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봐 혹은 혹시라도 관계가 불편해지거나 나쁜 사람으로 비칠까봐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제대로 말하지 못하거나 부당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선뜻 거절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태도는 못된 사람이 당신의 친절함과 배려심을 악용하여 당신을 이용하도록 허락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는 무한하지 않으며 당신의 감정 또한 소중합니다. 따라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요청하고 반대로 당신이 원하지 않거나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단호하게 거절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부탁이나 부당한 요구에는 죄송하지만 현재 제 상황에서는 그것이 어렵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처리할 수 있는 권한 밖의 일입니다와 같이 간결하고 단호하게 거절 의사를 밝히세요. 이때 구구절절 변명하거나 이유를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불필요한 설명은 오히려 상대방에게 논쟁의 여지를 주거나 당신의 거절을 번복할 수 있는 약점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단호함은 상대방에게 당신의 경계를 명확히 인지시키고 더 이상 무리한 요구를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비언어적 소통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메시지는 단순히 말의 내용뿐만 아니라 목소리의 톤, 표정, 시선, 자세 등 비언어적인 요소에 의해 매우 크게 좌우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대화에서 비언어적 요소가 차지하는 비중은 멜라비언의 법칙에 따라 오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곧 당신이 아무리 논리적인 말을 해도 비언어적인 메시지가 약하다면 전체적인 설득력이 현저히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못된 사람과의 대화에서 자신감 있는 태도와 침착하고 안정된 목소리는 당신의 주장에 막대한 힘을 실어줍니다. 상대방의 눈을 부드럽지만 확신에 찬 시선으로 마주하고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를 당당하게 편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또렷하고 일정한 톤의 목소리로 말하세요. 이러한 비언어적 신호들은 상대방에게 당신이 흔들림 없는 확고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강하게 심어주며 당신의 메시지를 더욱 강력하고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당신의 몸짓 하나하나가 곧 메시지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다섯 번째 방법은 못된 사람의 특징을 심층적으로 이해하고 이에 전략적으로 대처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유형의 못된 사람들이 존재하며 이들은 공통적으로 몇 가지 특징을 공유합니다. 그들은 종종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타인의 감정, 시간, 물질적인 자원 등을 서슴없이 악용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사소한 약점이나 비난거리를 귀신같이 찾아내어 공격하고 문제의 원인을 늘 남 탓으로 돌리며 책임을 회피합니다. 더 나아가 이들은 지속적이고 의도적으로 타인을 괴롭히거나 심리적으로 조종하려는 시도를 합니다. 이러한 못된 사람들의 행동 패턴과 심리적 동기를 미리 파악하고 이해하고 있다면 그들의 행동에 감정적으로 휘둘리거나 불필요한 상처를 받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못된 행동은 당신의 부족함이나 잘못 때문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내적인 결핍과 불안정성에서 비롯된 것임을 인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이해는 당신에게 심리적인 거리를 확보해주고 더욱 침착하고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무시 전략입니다. 모든 공격에 일일이 반응해야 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특히 인터넷 악성 댓글이나 근거 없는 비난처럼 당신을 불필요하게 자극하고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말들에는 현명하게 무관심으로 일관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 때가 많습니다. 그들의 도발에 반응하여 감정적인 싸움에 휘말리는 것은 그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게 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며 감정 소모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의 말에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무시하면 그들은 결국 당신에게서 더 이상 얻을 것이 없다고 판단하고 흥미를 잃어버려 당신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멀어져 갈 것입니다. 때로는 침묵과 무관심이 어떤 격렬한 반박보다도 훨씬 강력하고 효과적인 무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일곱 번째 방법은 강력한 심리적 방어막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못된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을 개인적인 공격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그들의 의도에 완벽하게 말려드는 것입니다. 그들의 언어는 본질적으로 폭력이며 그 폭력은 당신이 아닌 그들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자리한 불행과 좌절, 그리고 분노에서 비롯된 것임을 명확히 인지해야 합니다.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투명하지만 견고한 방어막을 친 것처럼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와 독설이 당신에게 도달하지 못하도록 스스로를 보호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이것은 나 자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다.
이것은 저 사람의 내면에 있는 문제일 뿐이다라고 끊임없이 되뇌며 감정적으로 건강한 거리를 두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강력한 심리적 방어막은 당신의 내면을 지키고 평온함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여덟 번째 방법은 타협하지 않는 단호함입니다. 못된 사람들은 종종 당신의 착한 마음을 이용하여 타협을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악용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한번 양보하거나 물러서면 그들은 그것을 당신의 약점으로 인식하고 더욱더 무리한 요구를 늘리거나 당신을 이용하려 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당하거나 불합리한 요구 앞에서는 절대 타협하지 마세요. 당신의 원칙과 경계선을 명확히 설정하고 그 선을 넘으려는 어떠한 시도에 대해서도 단호하고 흔들림 없이 거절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것은 제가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선 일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보할 생각이 없습니다와 같이 명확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에게 당신이 결코 만만하거나 쉽게 이용당할 상대가 아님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단호함은 당신의 자존감을 지키고 못된 사람들이 당신에게서 한 발짝 물러서게 만드는 강력한 신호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방법은 삶의 주도권을 절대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못된 사람들은 교묘하게 혹은 노골적으로 당신의 감정과 에너지를 조종하고 통제하려 할 것입니다. 그들의 변덕스러운 말과 행동에 일희일비하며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정신적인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 당신의 인생은 오롯이 당신의 것이며 그 누구에게도 당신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도록 허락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온전히 스스로 통제하고 당신의 삶의 방향과 목적을 스스로 결정하세요. 당신은 당신 삶의 진정한 주인공이며 그 어떤 외부의 압력이나 못된 사람들의 시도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소중한 주도권을 단 한순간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에게 매일같이 상기시키세요. 나는 내 삶의 주인이다. 나는 나를 지킬 수 있다. 오늘 우리는 못된 사람을 웃으며 다루는 아홉 가지 방법에 대해 심도 있게 탐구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첫째, 자기 주장적 의사소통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존중하고 명확하게 표현하며, 둘째, 나 전달법을 사용하여 감정을 건설적으로 전달하고, 셋째, 명확한 요청과 단호한 거절로 자신만의 건강한 경계선을 세워야 합니다.
넷째, 비언어적 소통을 강화하여 당신의 메시지에 힘을 싣고, 다섯째, 못된 사람의 특징을 정확히 이해함으로써 그들의 행동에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으며, 여섯째, 때로는 현명하게 무시 전략을 사용하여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막고, 일곱째, 강력한 심리적 방어막을 구축하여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또한 여덟째, 부당한 요구에는 절대 타협하지 않는 단호함을 보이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아홉 번째, 당신의 소중한 삶의 주도권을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고 굳건히 지켜나가야 합니다. 이 아홉 가지 방법들을 꾸준히 삶에 적용하고 연습함으로써 당신의 삶에서 못된 사람들의 부정적인 영향력을 최소화하고 그 결과 더욱 평온하고 주도적이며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충분히 강하고 스스로를 지켜낼 능력이 있으며 무엇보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